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솔루션은 엑시스 신 메타데이터 솔루션에 관련된 소개입니다. 어, 메타데이터는 영상 분석을 통한 상황 분석 솔루션을 제공하게끔 할수 있는데요. 어, 신 메타데이터가 무엇이냐? 신 메타데이터는 뭐 어디서 무엇이 어떻게 왜 누가 언제 그 유카 원칙을 이제 데이터로 뽑아낼 수 있게 저희가 지원을 해 드리는 메타데이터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이러한 메타데이터 솔루션을 적극적으로 또 퀄리티 좋은 메타데이터를 저희가 제공하기 위해 어떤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지 한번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What's your challenge? Is poor analytics performance giving you a headache? Maybe it's time to switch to analytics based on Axis Scene Intelligence technology. Axis Scene Intelligence is the ideal foundation for strong analytics. It ensures optimal data for improved scene understanding. How? By combining unparalleled Axis image processing technology with deep learning and advanced analytics on the edge access scene intelligence delivers valuable actionable insights in surveillance use cases all over the world thanks to outstanding image processing by using algorithms trained in real-life surveillance situations it ensures high-quality metadata even under challenging surveillance conditions like low light and bad weather first-rate input means first-rate performance and facilitates fast efficient search in recorded video Metadata interfaces based on ONVIF specifications also make integration with compatible video management systems easier. Deep learning based analytics facilitates granular object classification that distinguishes between different kinds of objects and attributes and enables real time alerts. Please put on your hard hat. Edge Analytics processes and analyzes uncompressed video, which supports accuracy and reduces the need for central processing thereby reducing the amount of servers and maintenance needed only streaming relevant metadata not only reduces bandwidth and storage it can also help protection of privacy access scene intelligence puts all our experience in image processing deep learning and edge processing to work for analytics you can rely on access scene intelligence clear sight for clear insight visit axis.com/analytics to find out more. 자, 앞서 엑시스 신 인텔리전스라는 영상을 보셨는데요. 이를 통해서 저희 엑시스가 얼마나 메타데이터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지 확인하실 수 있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 이신 인텔리전스를 바탕으로 엑시스 신 메타데이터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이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략하게 장면의 세, 세부 정보를 메타데이터를 통해서 제공을 하고요. 제공된 정보를 바탕으로 한 예측 및 사용자의 이사 결정에 도움을 줄수 있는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검색에서도 효율성 향상을 위해서 많이 사용될 수 있고요. 엣지 분석 그리고 효율적인 메타데이터 생성 및 배포를 통해서 시스템 효율을 드라마틱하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비디오 분석 메타데이터의 두 가지 유형을 좀 설명드리겠는데요. 첫째로는 심 메타데이터 장면의 객체 및 활동에 대한 수집된 세부 정보를 표현하는 거고요. 이벤트 메타데이터는 제가 어떤 이벤트를 만들었을 때그 규칙을 기반으로 수집된 데이터를 칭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했듯이 저희는 이제 엣지 데이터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이제 시스템 효율성이, 효율성을 최적화할 수 있는 요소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첫째는 압축되지 않은 비디오 분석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엣지단에서 압축을 하기 전에 있는 비디오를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좀더 정확한 분석이 가능하고요. 네트워크 트래픽을 감소시킬 수 있고, 확장성 또한 엣지를 통해서 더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서버의 이준도가 낮기 때문에 비용 또한 절감하실 수 있고요. 개인정보 보호도 하나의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간단한 작동 원리를 보면, 어, 이제 가공되지 않은 노우 데이터를 받아서 딥러닝 베이스 AI 알고리즘에 입력을, 인풋 아날리스틱을 시키면, 이것이 이제 메타데이터로 생성되는 작동원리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럼 분석장면 메타데이터, 객체, 클래스, 속성, 뭐 이런 것들을 좀 표로 한번 정리해봤는데요. 객체 클래스는 이제 어떤 종류의 객체인가를 알아보는 건데, 저희는 현재 사람, 차량, 그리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좀더 디테일하게 알수 있고요. 번호판 정보와 같은 특정 객체들을 지금 객체 클래스로 놓고 있고, 물리적 특징 및 속성, 이제 어떻게 생긴 객체인가, 뭐 의류 색상, 모자, 뭐 가방 같은 것들에 대한 이제 물리적 특성을 나타내고 있고요. 모션, 움직임, 객체의 묵지, 움직임은 어떠한가? 이거는 이제 방향과 속도. 이 경우에는 이제 레이더가 필요할 수 있고요. 방향 또는 각도, 객체의 위치 및 기타 동작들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시간 그리고 언제 객체가 보였는가? 요일, 시간대, 체류 기간. 기간을 통해서 메타데이터를 제공하고 있고요. 장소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객체가 있는가 좌표 그리고 카메라의 시야를 통해서 제공되고 있는 메타데이터입니다. 그럼 분류 옵션을 좀 요약을 하자고 하면 객체 같은 경우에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사람, 얼굴, 차량, 차량 번호판을 저희가 객체 클래스로 두고 있고요. 객체 특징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색상 그리고 사람 객체 같은 경우 상하의 색상을 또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브젝트의 행동성 관련해서는 이제 스냅샷을 남기거나 시각화할 수 있고 레이더가 레이더가 있을 경우에 객체의 위치와 속도를 또 메타데이터와 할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집계된 데이터를 통해서 시간에 따른 이제 추세를 파악하고 이상 현장을 감시할 수 있고요. 이를 통해서 이제 통찰력 있는 예측이 가능하게끔 저희가 메타데이터를 제공해 드릴 수 있고, 좀더 나아가서 요즘에 이제 트렌드인데, 이제 공유 대시보드를 통해 가지고 데이터를 시각화 하는 것까지 가능하게끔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엑시신 메타데이터의 일반적인 사용 사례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는데, 첫째로는 장면 분석을 통한 명확한 상황 판단, 둘째는 분석을 통한 비디오 검색, 세 번째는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및 상황 예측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첫째, 장면 분석을 통한 명확한 상황 판단에서는 운영자가 신속한 대응을 지원할 수 있게 해드릴 수 있고요. 이는뭐 요즘에 좀 추세죠. 자동화된 이제 이벤트 감지를 증가시킬 수 있고, 향후의 의사결정 향상에도 도움을 줄수 있게끔 사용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용 사례인 분석을 통한 비디오 검색은 효율적인 검색 필터링을 제공할 수 있고요 이를 통해서 객체 인식을 빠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검색 매개 전수 자체를 다양하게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좀더 디테일한 비디오 검색을 가능하게 합니다 세 번째 사용 사례인 데이터 기반 이사 결정 및 상황 예측 인데요 어, 광범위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데이터를 활용하실 수 있고, 통찰력을 위해 데이터를 통합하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추세와 패턴을 파악하실 수 있고, 당연히 기존 데이터를 통해가지고 향후에 나올 데이터를 예측할 수 있게 도와주는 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엑시스 신 메타데이터가 어떻게 애플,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이제 저희는 이제 엑시스 카메라 내에 A캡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비디오 관리 시스템 VMS에서 알람을 트리거하실 수 있고요. IoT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이제 A캡을 통해서 수집된 데이터를 대시보드에 시각화해서 통계로 제공하실 수도 있고, 개발자는 이러한 메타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받음으로써 개발자가 원하는 개발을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스템에서의 이점인데요. 저희는 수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뛰어난 메타데이터 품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금 엣지에서도 AI 기반으로 메, 어, 이제 처리를 해서 메타데이터를 제공하고 있고, 앞서 소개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온비프 규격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원활한 통합을 위한 개방형 프로토콜, 그리고 산업표준 이점에 매우, 어, 이점 활용에 매우 유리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생성된 분석 메타데이터에 유연한 전달이 가능한 게 시스템에서의 가장 큰 이점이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그럼, 메타데이터, 이런, 앞서 설명드렸던 메타데이터 전달을 위한 두 가지 접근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첫 번째 방식은 프레임별 메타데이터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는 통합 메타데이터 방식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장면을 있는 그대로 설명하는 방식이고요. 두 번째는 객체를 추적해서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어, 떤 식으로 표현이 되는가에 대한 거는 프레임별 메타데이터는 말 그대로 1초에 10번씩 일정한 간격으로 계속 메타데이터를 생성하는 형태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통합 메타데이터는 객체가 장면에 들어오고 나갈 때 데이터를 생성하는 방식입니다. 방법론적으로는 이제 프레임별은 모든 장면에서 전체적인 장면 설명을 제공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각 객체 추적에 대한 수집된 포괄적인 요약 정보를 제공할 수 있게끔 하실 수 있습니다. 제공 방식으로는 RTSP 프로토콜과 ACAP SDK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통 메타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ACAP SDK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추천드리는 방식으로는 프레임별 메타데이터는 즉각적인 이벤트에 쓰시면 좋겠죠 그래서 실시간적으로 즉각적인 대응이 필요한 어플리케이션에서 스트림 방식으로 하는 메타데이터로 사용하시면 될것 같고요. 통합 메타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즉각적인 조치보다는 이제 데이터를 가공해서 사용할 수 있는 후처리 방식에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렌식 검색이라든지 시각화된 대시보드 2차 처리에 이상적인 메타데이터 처리 방식입니다. 그럼 프레임별 메타데이터 작동 방식을 조금 한번 보시겠는데요. 지금 A, B 두 개의 카메라가 있는데 저 A, B 신에서 지금 실시간으로 메타데이터가 변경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프레임별 메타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면에 있는 메타데이터 그대로를 프레임별로 이제 보여주는 형식이고요. 통합 메타데이터의 작동 방식은 어, 앞서 보신 것과 같이 두 개의 카메라가 존재할 경우에 지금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메타데이터를 제공을 하게 되는데. 아까 보셨던 프레임별 메타데이처처럼 한, 한 프레임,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끊어가지고 제공하는 게 아니라, 이제, B에서는 현재 파란색과 노란색, 50%, 50%가 등장을 했었다. 라는 이제 정보를 가공해서 정보화 시킬 수 있는 형태로 제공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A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빨간색이 33%, 파란색이 67%, 이런 식으로 해서 데이터를 가공하는 데더 유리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실 예를 한번 보시겠는데요. 지금 마일스톤 X 프로텍터의 엑시스 오브젝트 아, 옵티마이저를 사용해서 어, 포렌식 검색을 하는 방식인데요. 프레임별 메타데이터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프레임별로 세세하게 다 객체를 분석해야 되기 때문에 1분 이상이 소요되는 걸 보실 수 있지만 지금 통합 메타데이터를 사용했을 때는 같은 데이터 양일 같은 조건에서 검색을 했을 경우에 단 7초가 걸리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용에 맞게 메타데이터를 사용하시면 어, 매우 유용하게 메타데이터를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앞서 이제 메타데이터가 얼마나 정확해야 되느냐가 이제 중요할 수 있는데요. 어 소개시켜드렸던 저희 엑시스씬 인텔리전스를 사용해서 저희는 데이터의 품질을 매우 어, 좋은 이미지 품질과 정확한 라벨링을 통해 제공하고 있고요. 데이터 연관성 또한 이제 다양한 장면 조건, 객체 유형, 속성 및 자세 등뭐 여러 가지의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적 고려사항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 현재 메타데이터 지원 장치에는 AI 기반의 시스템 온칩이 필요한데, 저희 엑시스 카메라 제품 기준으로 아트팩 7세대, 8세대 또는 CV25가, 어,를 채용하고 있는 네트워크 카메라 제품, 그리고 다른 제품군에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SOC에 관련된 내용은 저희 데이터 시트에 친절하게 소개가 되어 있으니까, 신 어, 메타데이터를 활용하실 때는 꼭 데이터 시트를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엣지단에 추가 비용 없이 사전에 이런 메타데이터, 신 메타데이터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비용 없는 사전 설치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엑시스 신 메타데이터를 좀 요약해 드리겠는데요. 장면 세부 정보로 얻는 그 통찰력을 더 높이실 수 있고요. 효율적인 비디오 검색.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영상처럼 좀더 효율적인 비디오 검색이 가능해지시고, 그리고 뛰어난 메타데이터 품질을 제공받음으로써 엑시스가 메타데이터를 더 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수 있고요. 저희가 이제 개방형 표준과 프로토콜을 사용하기 때문에 통합 및 사용 편의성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엣지 처리의 혜택을 이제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혜택을 누릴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끝내기에 앞서서 제가 저희 메타데이터가 어떻게 사용이 될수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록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우선 저희 엑시스닷컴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파트너 탭에 액시스 디벨로 u 커뮤니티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 메뉴를 누르게 되시면은 요 사이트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조금 사이트에서 좀쭉 내려보시면은 다운로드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 다운로드라는 탭에서 액시스 메타데이터 모니터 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면 저희가 r t s p 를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제공되고 있는 메타데이터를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지금 현재 제가 미리 설치를 해 놨습니다. 설치를 해서 지금 여기를 클릭해서 카메라 IP와 이벤트 데이터, 뭐, 원하시면 PTG 데이터나 비디오 컨텐츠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시게 되면 지금 현재 메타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비디오 컨텐츠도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메타데이터가 어떻게 생성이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메타데이터는 오브젝트 아날리틱스를 제가 이네이블을 시켜놓은 상태이고요. 어, 오브젝트 아날리틱스가 카메라로 메타데이터화 돼서 들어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 중에 좀 검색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오브젝트 아날리틱스를 이런 식으로 검색해서 검색 타이틀에다가 붙여놓기를, 아, 잠시만요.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시나리오에서 검색된 메타데이터를 검색하실 수 있고요. 지금 이제, 이네이블된 상태 같은 경우에, 현재, 오브젝트 아날리틱스의 시나리오가 뭔지, 그리고 시간은 언제이고, 그리고 클래, 객체 타입은 사람, 그리고 현재 그 검색이 되었다라는 일이라는 값이 나오고, 이 오브젝트 아이디 값으로, 이제, 현재 오브젝트를 추적할 수 있게끔까지 이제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 있게끔 하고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 단에서도 메타데이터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어, 카메라의 경우에는 지금 접속을 하시게 되면 요즘에 펌웨어를 올리시게 되면 이제 신 메타데이터라는 분석 탭이 아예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제공된 탭에서 지금 초록색 박스로 나오는 거는 사람이라는 유형이 확인되는 걸 하실 수 있고요. 노란색으로 박스가 쳐져 있는 거는 이제 얼굴을 또 저희가 메타데이터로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실례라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차량 번호판은 하늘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보라색으로 표시가 되게끔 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메타데이터들은 저희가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디벨로퍼 사이트를 이용하셔가지고 sdk를 이용하셔서 가공 후 사용 가능하게끔 저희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잘 보셨나요? 어, 씬 메타데이터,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마 이런 데이터가 계속해서 쌓이게 된다면, 통합관제센터에서 필요한 정보를 한꺼번에 얻어내고, 또 이거를 좀 종합적인 판단을 하는 것, 그리고 가령 채 GPT 같은 최근에 그런 딥러닝 AI하고 결합이 되게 된다면, 자연으로 검색해서, 뭐, 오늘, 뭐, 빨간 옷 입은 사람들만 좀 찾아줘라는 뭐 한시부터 어디 이런 시기의 검색도 가능해질 거라고 예 보고 있습니다. 너무 좀 영화 같은 얘기일 수는 있겠지만 그 영화 같은 얘기가 그리 멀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 쪽에 우리 일상에 곧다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